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2021년 마지막 주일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때에 한 목사님이 저에게 감을, 아주 예쁜 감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감을 여러 개를 좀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의 그 교회의 마당에는 감나무가 여러 그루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나무에 열린 그 감들이 다 예쁘고 큰 그런 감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감나무는 이 많이 달리기는 했는데 작고 아주 볼품없는 그런 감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감나무는 크고 아주 예쁜 감들이 달렸는데 어떤 감나무는 감들은 많은데 크질 않아요. 그래서 어떤 차이인가 봤더니 같이 옆에 있었던 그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저 감나무를 보라고 그래요. 그러더니 이쪽에 크고 아주 그 예쁘게 달린 그 감나무들은 본인이 가지치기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시간 날 때 와가지고 가지치기를 해준 몇 그루의 감나무가 있는데 그 감나무에서는 큰 감들이 달렸다라는 겁니다. 관리를 해준 감나무와 그렇지 않은 감나무는 확연한 차이를 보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2021년도 한 해를 지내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열매 맺기 위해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관리를 해줬나요? 우리가 열매를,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한 만큼 우리는 성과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삶을 그냥 방치했다면 비록 볼 때에는 무성해 보이고 많은 것들이 있는 것 같지만 그 열매의 가치는 그렇게 탐스럽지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열매에 대한 말씀입니다. 2021년도를 마지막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씨를 뿌릴 때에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리는 가운데 그 씨가 이제 그 밭에 뿌렸겠지요. 그런데 어떤 씨앗은 길가에 떨어졌고요. 어떤 씨앗은 돌밭에 떨어졌고, 어떤 씨앗은 가시떨기에 떨어졌고, 어떤 씨앗들은 좋은 땅에 떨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길가 그리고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이런 씨앗들은 결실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이 밭이라는 것은 바로 사람들의 심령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심령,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데 그 심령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결실하기 위해서 우리는 좋은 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열매 맺는 자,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하는 자, 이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열매 맺는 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이 있어요. 그럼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은 어떤 땅이었죠? 첫 번째 땅은 길가였습니다. 길가가 밭입니까? 밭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왜 길가에다가 씨앗이 뿌려졌죠? 길가에 왜 씨를 뿌렸죠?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길가에 왜 씨가 뿌려졌는가? 길가에 일부러 씨를 뿌리는 사람이 있나요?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는데 딱딱한데 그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 씨를 일부러 뿌리는 사람이 있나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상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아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좀 떨어지는 사람이 아닐까. 이 이야기는 길가에는 씨를 뿌리진 않지만 이거는 씨 뿌리는 자가 의도하지 않은 거예요. 그것을 일부러 뿌린 것이 아니라 이게 흩어지는 가운데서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이건 뭘 얘기하냐면은 길가는 딱딱하고 씨앗이 들어갈 수 없는 가망이 없는 곳이지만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길가에도 똑같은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님을 잘 믿을 것 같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지만은 그들에게도 똑같이 씨는 뿌려진다라는 거예요. 기회는 똑같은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는 그 사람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 밭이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밭이 그 씨앗을 틔운다면 그 밭은 그것을 극복해 나간 거죠. 그러나 그것을 극복하지 못했다면 절대 씨앗을 틔울 수 없습니다. 오늘 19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19절에 보니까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이 말씀을 들었지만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길가는 자신이 딱딱하다라는 것 때문에, 그리고 자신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그 말씀을 거부했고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전혀 깨달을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말씀을 튕겨낸 거죠. 그러니까 악한 자, 사단이 그것을 다 집어먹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다 빼앗아 갔다라는 겁니다. 깨달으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을 때에, 이해하려고 하지 않을 때에 사단은 고스란히 100% 다 빼앗아 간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2021년도를 살았나요? 내가 딱딱하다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고 그런 말씀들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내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단이 다 가져갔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의 땅은 흙이 얇은 돌밭입니다. 왜 돌밭을 밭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이스라엘 특징이 바로 이 밭 자체가 거의 돌밭이에요. 돌들이 아주 산재해 있는 그런 밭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이 돌밭의 특징은 즉시 기쁨으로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았다. 이건 뭘 얘기하냐면은 낮 시간 동안에 이 돌들이 햇볕에 데워지니까 이제 열기가 있지요. 그러니까 씨앗이 뿌려졌을 때에 그 돌 위에 있는 흙들이 열기가 있으니까 빨리 싹을 틔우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싹을 틔웠습니다. 그러나 그 싹은 오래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돌을 뚫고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돌들이 있음으로 인하여 그 속이 딱딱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어떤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환난과 핍박이 있을 때에 곧 넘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받아들이는 것도 빨랐지만은 넘어지는 것도 빨라요. 왜? 뿌리가 깊지 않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뿌리가 깊지 않으면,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넘어지기 쉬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박해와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뿌리만 깊이 내릴 수 있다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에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돌들을 캐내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뿌리를 깊이 내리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그런 주의 자녀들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 땅은 가지떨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시떨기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어느 수준까지는 자란 거예요. 어느 수준까지는 자랐는데 이 특성상 가시떨기가 많다 보니까 결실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이런 것들이 올 때, 유혹이 올 때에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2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 자예요. 왜 결실하지 못했다고요? 말씀이 어떻게 됐다고요? 막혔다. 가시떨기, 이 유혹과 재물의 유혹과 그리고 세상의 염려들에 막혔다라는 겁니다. 이 막혔다라는 이 단어가 원어적인 의미가 뭐냐면은 숨이 막혔다라는 거예요. 질식했다라는 겁니다. 유혹에 의해서 질식했다. 세상의 염려들, 걱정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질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염려와 유혹이 없으면 잘 자랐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의 염려와 유혹이 없다면 무럭무럭 잘 자라서 결실하지 않았을까? 세상의 염려와 유혹이 없을까요? 세상에 살아가는 한 세상의 염려는 있습니다. 유혹은 있어요. 예수님도 이 시험을 받으실 때 사단의 유혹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다 물리치고 이겨내셔서 승리하셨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과 그리고 염려가 없을 거라는 것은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죽으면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한 우리에겐 염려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한 우리에게는 유혹거리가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유혹과 염려의 그런 손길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우리는 그것을 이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가시떨기를 뽑아내고 이겨내야지만, 그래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왜 가시가 우리 안에 자라나는데 그것을 봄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두냐 이거지. 내 안에 가시가 점점 퍼져오는데 그것을 왜 뽑아내지 않냐 이거죠. 그 한계까지 도달할 때까지, 우리의 숨통을 조여올 때까지 왜 그냥 내버려 뒀느냐. 그게 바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땅은 어떤 땅인가요? 열매 맺는 땅. 오늘 말씀해 보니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결실을 거둘 수 있는 땅이 이스라엘에 존재할까요? 제가 이스라엘에 가봤을 때 뭐 일부 잘 가꿔가지고 좋은 땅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제가 본 땅은요, 돌무더기예요. 돌무더기. 그리고 조금 가다 보면은 그냥 농사 짓지 않고 관리되지 않은 땅은 다 풀과 가시와 엉겅퀴와 이런 것들이 잔뜩입니다. 좋은 땅은 찾아보기가 거의 어려워요. 돌과 그리고 이 흙이 다 뒤섞여 있는 그런 땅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돌들이 많다 보니까 비가 오면요, 이 비를 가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논이 없습니다. 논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농사를 언제 짓냐면, 우리나라는 봄에 그 비가 올 때에 그 논에 이제 모를 심고 그리고 가을에 거두잖아요. 이스라엘은 반대입니다. 가을에 심어요. 가을에 우기철 비가 올 때에 밀이라든가 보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파종을 합니다. 그리고 언제 거두느냐? 봄에 보리를 거두. 여름에는 더워서 이 곡식을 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돌무더기가 산지에 있는 곳, 왜냐하면 지형적으로 지진과 그리고 땅이 부딪혀서 그래서 일어난 곳이 바로 이스라엘 그 지형이기 때문에 흙들이, 돌들이 거의 다 화산 돌들, 현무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물을 가둘 수가 있습니까? 거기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요? 네, 일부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얘기한 것은 젖과 꿀이 흐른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돌봐주실 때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좋은 결실이 나올 수 있는 땅, 그것은요, 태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가꾸고 만들어야 됩니다. 돌무더기를 다 캐내야 되고요, 가지를 다 뽑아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그 땅들은 그 논이라든가 밭이라든가 그 경계선을 어떻게 설정합니까? 논두렁이라든가 밭두렁이라든가 흙으로 쌓아가지고 그 경계를 삼지요. 이스라엘에 가면 아주 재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밭과 밭이 그 다 평지인데 경계가 되어지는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돌을 이렇게 쌓는 거예요. 돌을. 주변에 돌을 쌓아놓으면 이게 우리 땅이고, 저쪽에 쌓아놓으면 저건 다른 사람 땅이에요. 거기에 이제 농사를 짓습니다. 그럼 그 돌들이 어디서 나왔을까?
밭에서 캐는 겁니다. 밭에서 다 캐내가지고 그거를 돌을 놓을 데가 없으니까 그걸 주변에 이렇게 쌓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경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도 밭에는 돌들이 많습니다. 깨끗한 밭, 좋은 밭, 그것은요, 수고와 노력으로 인해서 만들어 가야지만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좋은 밭을 만들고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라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캐내고 뽑아내고, 그럴 때에 내가 좋은 땅이 되고 하나님 앞에 결실할 수 있는 땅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열매 맺는 땅과 그렇지 못한 땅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물론 장애물들은 있습니다. 좋은 땅에도 장애물들, 돌들이 있고요, 가시떨기가 있고요. 그리고 나쁜 땅, 아예 관리조차 되지 않은 땅은 완전히 돌과 가시로 가득합니다. 그럼 이 좋은 땅과 나쁜 땅, 이 모두 관리가 안 되면은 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겁니까? 그러나 우리가 한번 길을 가다가 보십시오. 아스팔트라 할지라도 어떤 씨앗은요, 그 아스팔트를 뚫고 들어가서 꽃을 피웁니다. 어떤 씨앗은요, 바위 틈에도 들어가서 뿌리를 내리고 큰 나무가 바위를 깨 부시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나무들은 그 가시떨기가 가득하고 그리고 그 풀들이 가득한 가운데서도 큰 나무들이 그 가시를 누르고서 성장하는 그런 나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차이는 이 돌짝밭과 가시떨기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말씀을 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을 들었다. 이 뜻은 원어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면 청취했다라는 거예요. 듣기만 했다라는 겁니다. 듣고 그냥 머리로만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길가밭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깨닫지 못했다. 또 좋은 땅은 듣고 깨달았다. 뭘 이야기하죠? 돌짝밭과 가시떨기는 듣고 청취하고 그냥 머리로만 듣고서 말았어요. 그냥 들은 겁니다. 머리로만 들은 거예요. 그리고서 그냥 살았습니다. 그 말씀을 깨달았다라는 것은 이 원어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면은 이해하다, 그리고 거룩하게 행동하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이해했다라는 것은 머리로 이해한 것뿐만 아니라 가슴 깊이 그 말씀을 내리고 그 말씀을 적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삶의 행동으로 옮겼다.
그러나 길가밭은 아예 깨닫지 못했습니다. 듣지도 않았고 깨닫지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차이점은 순간적으로 머리로 받아들이고 빨리 받아들일 수는 있었지만 그러나 이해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해하고 깨닫지 못하면은 그 말씀을 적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해하고 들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해하고, 아하 그렇구나, 아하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 말씀을 이해할 때에 우리는 거룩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옮겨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는 딱딱한 그 길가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암석도 깨 부시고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겁니다. 가시떨기, 염려와 걱정, 그리고 유혹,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해서 신앙생활 못합니까? 그것을 다 물리치고 가시떨기를 뽑아내고 유혹을 물리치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믿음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열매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어떤 시련과 유혹과 고통이 있어도 그것을 이겨나가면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그 신앙, 그게 진정 가치 있는 열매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가시떨기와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화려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나가는 그 신앙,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봐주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런 믿음의 그 열매인 겁니다. 그 열매는 이 세상에서 정말 가치를 매길 수가 없습니다. 천국에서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어떤 열매보다 30배, 60배, 100배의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열매입니다. 우리가 2021년도를 살아오면서 어떤 열매를 맺었습니까? 많은 열매 중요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가치 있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좋은 땅은 우리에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땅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내 안에 캐낼 것들은 캐내고 뽑을 것들은 뽑고, 내 안에 계속적인 유혹과 시련과 염려와 그런 것들이 들어올 때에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열매 맺으려고 노력하고 다시 한번 꽃을 피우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노력하고 그런 모습 가운데 맺어진 열매들, 그것이 진정 가치 있는 열매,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2021년도에 그런 열매들을 맺었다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2021년도, 환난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세상 사람들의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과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나약해 만들고 우리의 여러 가지 믿음을 시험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끝까지 열매와 꽃을 피워나가며 하나님 앞에 결실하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